정성산티비를 애청해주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탈북민 여러분들과 해외에 계시는 북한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지금 북괴 김여정이가 난리가 났으며 자유북한운동연합의 박상학 대표가 어제 대북전단 삼십만 장 북한으로 살포했으며 이에 김여정 즉각 경고, 대북전단 살포 성공을 김여정이가 스스로 밝혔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북괴 김정은, 김여정이가 탈북민들이 보내는 이 대북전단 얼마나 분노하며 얼마나 경악스러워하고 있습니까? 자, 여전 시간에도 방송을 해드렸습니다만 대북전단을 날려보내던 박상학 대표에게 경기도 파주시 공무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어찌되었든 박상학 대표의 대북전단 북한 살포 의지 누가 막겠습니까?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하나하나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탈북민 단체 어젯밤 대북전단 삼십만 장 살포, 북한 대응 주목. 북한 김여정 하지 않아도 될 일거리 생기게 될 것. 노골적 위협 시작. 굉장히 의미가 있는 김정, 김여정의 발악질 아니겠습니까? 자, 자유북한운동연합이 이 보도자료를 통해 김정은 사죄 없는 한 대북전단은 계속된다라는 보도자료를 저에게 보내왔습니다. 자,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대북전단 김정은이가 얼마나 열받았으면 얼마 전에도 오물풍선으로 대응을 하다가 우리 정부의 강력한 대북방송, 대북방송에 지금 난리가 났죠. 자, 탈북민 단체 자유북한운동연합이 지난 이십 일 늦은 밤에 북한으로 또다시 전단 삼십만 장을 날려보냈다라고 이십일 일 밝혔습니다. 자유북한운동연합은 전날 오후 열 시 자정 사이 경기도 파주에서 북쪽으로 전단과 이동식 저장장치 유에스비 일, 일 달러 지폐 등을 담은 대형 풍선 이십 개를 띄웠다라고 발, 밝혔습니다. 대북 전단에는 삼천리 금수강산 팔천만 민족의 유일한 조국 대한민국은 북조선 인민을 사랑합니다 라는 글이 적혔고, 유에스비에는 한국 드라마 겨울연가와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노래 등이 담겼습니다. 이 단체 측은 전단을 띄우려 할 때 파주 시청 소속 직원들이 신고를 받았다라며 현장에 나타났으나 집, 이 직접적인 제재는 하지 않았다라면서 이에 장소를 옮겨서 대북 전단을 북한으로 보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박상학 자유북한운동연합 대표는 김정은이 남쪽으로 오물풍선을 보낸 것을 사과할 때까지 북측으로 사랑과 자유, 진실의 편지를 계속 보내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자유북한운동연합은 지난 오월 십일, 유월 육일 북한으로 대북 전단을 보냈으며 다른 탈북민 단체 겨레얼 통일연대도 지난 칠일 대북 전단을 살포했다고 공개했습니다. 북한은 대북 전단에 반발해 오월 이십팔일부터 유월 구일 남측으로 쓰레기를 담은 오물 풍선을 살포하, 살포하며 전단이 또 넘어온다면 오물 몇십 배로 되갚겠다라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우리 군은 지난 구일 접경 지역에서 대북 확성기 방송을, 확성기 방송 재개로 맞대응했으나 북한 측이 반발 수위를 조절, 조절했다고 판단, 이후에는 확성기를 다시 가동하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북한의 반발 강도가 예상보다 낮았던 이유를 두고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방북을 앞두고 긴장을 고조시키지 않기 위해 관리에 나선 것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지난 십구일 평양에서 김정은과 포괄적 전략적 동반자 관계에 관한 조약에 서명하고 떠난 만큼 북한이 다시 오물풍선을 살포할지 주목되는 분위기입니다. 자, 이제 보십시오. 이제 보십시오. 이 김정, 김여정이가 또 김정은이가 얼마나 다급하면 하루도 안 돼서 발표했겠습니까?
북한의 김여정이 이십일 일 우리나라 민간단체의 대북 전단 살포를 직접 겨냥한 경고성 발언을 내놓아 눈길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김여정이는 직접 대북 전단이 어디에 살포되었는지 그 부분까지 김여정이가 하나하나 설명을 했습니다. 북한의 대외 선전 매체 조선중앙통신에 따르면 김여정은 이날 분명히 하지 말라고 한 일을 또 벌려, 벌렸으니 하지 않아도 될 일거리가 생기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밝혔습니다. 김여정이가 말한 일거리라는 발언을 통해 대북전단 살포와 관련한 북한의 맞대응 행태가 무엇인지를 두고 위협성 행위일 것으로 예고되는, 예고되는 상황입니다. 김여정은 대북전단이 어디에 떨어졌는지 일일이 열거했습니다. 김여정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국경 부근에 또다시 더러운 휴지장과 물건짝들이 널려졌다라며 국경 부근의 논과 저수지, 또 산 기슭, 과수밭 등에서 더러운 물건짝들이 여기저기서 발견되었다라고 스스로 대북전단이 어디에 뿌려졌는지 인정을 했습니다. 김여정은 보도를 통하여 혐오스러운 탈북자 쓰레기들이 혐오스러운 탈북자 쓰레기들이 삐라 대북전단을 전단을 우리 국경 너머로 날려보낸 데 대하여 숨기지 않았다라면서 그런 쓰레기들은 자국민들로부터 비난을 받게 될 것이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탈북민 단체인 자유북한운동연합 대표 박상학 대표는 전날 야간에 경기 파주 일대에서 북한 쪽으로 대북전단 삼십만 장 등을 실은 대형 풍선을 북한으로 띄워보냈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여기서 김여정이가 직접 박상학 대표의 대북전단 삼십만 장이 북한 국경지역 부근의 논과 저수지, 산 기슭, 과수밭 등에서 더러운 물건짝들이 발견됐다라고 인정한 만큼 박상학 대표의 대북전단은 이번에도 또 성공한 셈이며 대, 박상학 대표의 대북전단 성공을 김여정 스스로가 인정한 꼴이 돼 버렸습니다. 자, 소상하게 이제 박상학 대표의 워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유북한운동연합 이, 이 보도자료 시행일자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 제목 김정은 사죄, 김정은 사죄 없는 한 대북전단 계속된다. 자유북한운동연합은 유월 이십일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 경기도 파주에서 삼천리 금수강산 팔천만 민족의 유일한 조국 대한민국은 북조선 인민을 사랑함, 사랑합니다 라는 내용의 대북전단 삼십만 장, 드라마 겨울연가, 나훈아, 임영웅, 트로트 등 동영상을 저장한 유에스비 오천 개, 일 달러 지폐 삼천 장을 이십 개의 대형 애드벌룬으로 북한에 보냈습니다. 김정은은, 대나, 김정은은 대한민국 전역에 수천 개의 고무풍선으로 오물 쓰레기를 무차별 살포하여 국제사회의 비난과 규탄을 받고도 사죄는커녕 러시아 독재자, 침략자 푸틴을 끌어들여 세계가 반대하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살인 전쟁에 포탄, 미사일을 대량 공급하겠다며 인류 평화의 파괴자, 침략 전쟁의 지원자, 지구촌 범죄의 원흉, 특등 독재자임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세습 수령 독재의 가혹한 인권 유린을 박차고 목숨 걸고 자유를 찾은 탈북자들을 인간 쓰레기라 폭언했던 김정은. 날마다 쓰레기장을 뒤져 허공에 오물 쓰레기 마구 뿌려대며 발광하는 김정은이야말로 가장 추하고 비겁한 인간 쓰레기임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김정은 이자가 사죄하지 않는 한 자유북한운동연합은 북한 동포들에게 사랑과 자유의 편지, 진실의 편지, 대북 전단을 계속 보낼 것입니다. 자유북한운동연합 박상학 대표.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이제 어떻게 날려보냈는지, 이 삼천리 금수강산 팔천만 민족의 유일한 조국 대한민국은 북조선 인민을 사랑합니다. 자유북한운동연합. 특이한 거는 이번에는 박상학 대표가 이 태극기를, 태극기를 대북 전단으로 한쪽에는 태극기를 이 해놓고 또 다른 쪽에는 이제 김정은 정권에 대한 질타하는 소식들을 넣어서 그 안에 이제 일 달러짜리도 넣어서 보냈다고 합니다. 여러분, 자유북한운동연합 박상학 대표에게 많은 격려와 후원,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